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1장 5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무릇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찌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그랬습니다. 무릇 취하는 자들아 그것은 쉬코트입니다. 그건 술 취한, 습관. 너희는 깨어 그것은 쿠쭈입니다. 각성하다. 울찌어다. 포도주를 그것은 야인입니다. 거품이 일다, 연회를 베풀다. 마시는 자들아 그런데 자들아가 콜입니다. 전체 각각 모든 면에서 아무것도 아니다를 해야 한다. 너희는 곡할지어다. 야랄입니다. 울부 짖다. 이는 그것은 키입니다. 왜냐하면 무엇 때문에 단 포도주가 그것은 아싸쓰입니다. 그럼 포도즙, 즙을 짜내다, 짓밟다. 너의 입에서 그것은 페입니다. 그것은 말, 말했던 부분 끊어졌음이니 그것은 카라트입니다. 소멸시키다, 파괴하다. 5절의 내용은요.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습관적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믿음들에게 하나님이 각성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살리는 말씀을 가지고 육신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게 만들고 육적으로 가게 하는 말씀으로 왜곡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그랬습니다. 포도주는 내가 죽어서 나의 착한 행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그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그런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런데 내가 높아져서 나를 나타내고 나를 자꾸 드러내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단 포도주가 너의 입에서 끊어졌다. 그것은 십자가를 지게 하는 말씀이 소멸되고 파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형제가 모두 다 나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삶에서 지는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그런 십자가를 지는 말씀이 다 없어지고 다 네가 해라. 너도 할 수 있다. 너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자꾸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엔 한 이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무수하며 그 이는 사자의 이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랬습니다. 한 이족이 그것은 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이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이방, 내 땅 그것은 에레츠입니다. 확고하다. 에 그것은 알입니다. 위에 꼭대기. 올라왔음이로다 그것은 아라입니다. 오르다, 높이다. 그들은 강하고 그것은 아쭌입니다. 힘센 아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점점 강성해지다. 무수하며 그것은 아인입니다. 존재하지 않다. 아버지 없는, 찾을 수 없는. 그 이는 그것은 쉰입니다. 치안데요. 샤난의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마음속에 뿌리박게 하다. 부지런히 가르치다. 사자의 그것은 아르에입니다. 젊은 사자, 찌르다. 이 같고 그 어금니는 그것은 메타리아입니다. 무는 것인데요. 야라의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부지중에 말하다, 생각 없이 말하다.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것은 라비입니다. 으르렁거리다. 6절의 내용은요. 한 이족이 내 땅에 올라왔다. 그것은 육적인 믿음으로 가게 하는 말씀이 강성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복을 위해서 신을 믿는 그런 믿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도 내 땅에 올라왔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육적으로 풀고 육적으로 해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말씀으로 우리의 개념, 우리의 생각을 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육의 욕심으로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는 그런 말씀으로 아주 강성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강하고 무수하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자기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의 뜻에 맞춰서 기도를 하고 내 원대로 해달라고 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그랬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기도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 육신에 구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원하는 대로 조목조목 얘기를 하면서 그것을 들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지도자들이, 성도들이 그런 믿음으로 갈 수밖에 없게끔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아버지가 없고 하나님이 없습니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는 사자의 이 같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육적인 믿음으로 갈 수밖에 없게끔 육적인 말씀으로 아주 뿌리 박히게 만들고 그 말씀으로 아주 부지런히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랬습니다. 그 어금니는 뭐냐면요, 아주 부지중에 말하고 생각 없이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보이는 문자적인 말씀만 가지고 생각 없이 부지중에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 마음 속에 있는 악한 성품이나 본성, 그리고 욕심, 그리고 내가 하려고 높아져 있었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 끄집어 내놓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기 마음은 보지 못하고 자꾸 육신으로만 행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만 보고 다른 사람 탓만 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홍 같은 죄를 범하고 진홍 같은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것이 부지중에 말하다, 생각 없이 말하다예요. 그리고 7절에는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그것은 게펜입니다. 구부리다. 멸하며 그것은 샤마입니다. 황폐함, 샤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넋을 잃게 하다 하며 그것이 숨입니다. 바꾸다. 내 무화과 나무를, 그것은 테헨입니다. 무화과 열매. 긁어 그것은 케짜파입니다. 나무 껍질을 벗기다. 카차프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분노로 격동하다, 화내다. 말갛게 그것은 하사프입니다. 발가벗기다, 드러내다. 벗겨서 버리니 그것은 샤라크입니다. 내 던지다, 아래로. 그 모든 가지가 그것은 싸리그입니다. 가지, 덩글손, 싸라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얽히다, 함께 싸다. 하얗게 되었도다. 그것은 라반입니다. 하얗게 되다, 벽돌을 만들다. 7절의 내용은요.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했다 그랬습니다.
포도나무는 나의 착한 행실이고 겸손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그리고 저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끌어 주세요. 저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바꿔서 너도 할 수 있어. 할 수 없는 자에게 자꾸 하라고 어깨에다가 짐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는 남의 어깨에다가 짐을 지우는 나라입니다. 쉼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는데, 교회에 나와서 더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무화과 나무를 긁어서 말갛게 벗겨서 버렸다 그랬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는 절대로 내 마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바꿔주세요. 저를 만들어주세요 하고 맡겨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이 내 위에, 내 생각 속에 오셔서 나의 생각을 다스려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돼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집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믿음이 점점 자라나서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을 내 모든 걸 다해서 사랑하게 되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자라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육적인 믿음으로 가게 되면 삶에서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자기의 자존심이 상하고 이렇게 되면 분노하고 화를 내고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의 육적인 의를 드러내고 그것을 그냥 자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반입니다. 라반은 육적인 믿음에서 자기 의를 드러내는 믿음입니다. 근데 야곱은 영적인 믿음으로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하는 그런 믿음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를 내려놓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그리고 내 삶에서 늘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하는 믿음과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위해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는 그런 믿음으로 세워져서 날마다 삶에서 단포도주를 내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